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 읽으면서요, 처음에 든 생각이 이런 거였어요. 오른뺨을 때리는 사람에게 왼뺨을 내어주고 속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내어주라. 참 억울하다, 이런 생각이 먼저 많이 들었어요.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 시대가 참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들을 그냥 착취하고 그냥 자기 멋대로 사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히려 제, 제 마음에 떠오른 말씀은 시편 삼 장 칠, 삼 편 칠 절의 말씀인데요. 이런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원수의 턱을 내리치시고 이빨을 부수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있거든요. 참 이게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는데 예수님은 반대로 원수를 사랑하고 <laughs> 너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성경 말씀을 절대시하면 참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기독교가 이 말, 이런 말씀을 어떻게 해석했냐면 강한 사람의 입장에서 약한 사람들에게 강한 사람에게 복종해라. 지배자들에게 복종하고 그들이 너희를 이렇게 착취하더라도 그냥 다 내어줘라. 뭐 이렇게 약자의 편에 서야 될 건데 오히려 강자의 편에서 이렇게 해석하게 됐을 때 참으로 오늘 제가 느꼈던 그런 억울함, 정말 그런 것들을 약한 사람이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 우리가 볼 때 먼저 우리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이 구약에 있는 이 말씀도 보면은 성경에서 기본적으로 전제하는 것은 평등한 사회라는 거예요. 제가 그 주로 강릉에서 자주 만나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호주 분인데 이분은 한국에서 한국인이죠. 근데 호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문화가 좀 우리랑 다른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많이 해주신 얘기가 한국 사람들은 너무나 이 계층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나이잖아요. 몇 살이냐. <laughs> 이거 확인해가지고 나보다 높은지 낮은지를 결정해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대하는 말이라든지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위, 외국은 그런 게 없잖아요. 서양은 특히 그런 게 없, 없는 거죠. 나이가 몇 살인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뭐 귀족인지, 뭐 하는 사람인지 이런 게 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 똑같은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무엇을 하든 나이가 어떻게 되든 그 조건에 따라서 이 평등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별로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걸 반드시 확인해야 되죠. 그리고 나보다 강한 사람이면 내가 약한 자로서 어떤 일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문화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억울하게 다가오는 거죠. 평등한 사회라면 좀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텐데 우리 사회는 사실 뭐 이십일 세기이기도 하고 늘 평등 자유의 시대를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문화 가운데는 평등하지 않은 불평등이 이미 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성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많은 이야기들을 좀 걸러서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이런 불평등한 사회에서 약자들이 더 억울하게 되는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좀 다른 차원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한 이 말씀은 무엇일까? 음, 제가 이런 좀 어려운, 그, 이런 좀 해석하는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요. 책을 보면서 좀 많이 힌트를 얻었어요. 제가 주보에 적었지만 사회적 하나님이 보면, 어, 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거든요. 악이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의 전제가 비폭력의 가능성으로 이어진다. 그러니까 그 악이, 거대한 악이라고 하는 것이 변하는 방법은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비폭력으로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악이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먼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자가 먼저 하면 강자가 하는 게 아니라 강자도 뭔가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어야 비폭력으로 이어지는 거지. 잘 아시겠지만 그런 게 있잖아요. 끝없이 폭력을 받아주는 사람이 계속 받아주면 이 폭력을 가하는 사람의 폭력이 더 가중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그걸 비폭력으로 받아주는 것이 방법이 아니라 폭력을 막아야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비폭력으로 대하는 거의 전제는 그런 악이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다. 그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분은 악이 원상태로 돌아갈 수 있고 용서와 사랑을 통해 선으로 바뀔 수 있다. 이게 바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가치인 거죠. 악이 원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는 믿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폭력이 그런 야수의 법칙이라면 비폭력은 구속된, 즉 구원된 하나님의 자녀된 인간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큰 틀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해야지 모든 관계에 절대적으로 이것을 적용해서는 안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때로는 그 폭력을 멈추고 약자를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도 성서에서 늘 가르치는 거죠. 오늘 구약에 읽은 것도 그런 말씀이잖아요. 다 약자들이 먹을 것까지 다 훑어가지고 따지 말고 약자들도 먹을 수 있도록 듬성듬성 추수를 해라. 근데 오늘 사회는 어떻습니까? 강자들이 약자들이 먹을 것까지 다 가지고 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냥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안 되겠죠. 먼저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을 배려하는 사회가 되기 위해서 먼저 노력하고, 그런 평등하고 정의로운 사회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다시 이 말씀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러면서도 그러면 이 악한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저의 고민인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보여준 하나의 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로마라고 하는 강력한 폭력 앞에 대하신 방법이 바로 십자가의 방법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악을, 폭력을 폭력으로 갚을 때 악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 자체가 너무나도 큰 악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비극 중에 하나죠. 나치, 전체주의가 사람들을 이렇게 수없이 죽였는데요. 그들이 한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는 사회 악을 청소하는 것이다. 쓸모없는 사람들을 제거하는 것이고 사회 정의를 위해서 그 폭력, 악을 정당화한 거죠. 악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는 폭력을 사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제일 먼저 장애인들을 사회에서 격리시켜버리고 공산주의자들을 격리시키고 기독교인들을 격리시키고 유대인들을 격리시키고, 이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했던 거는 자신들의 폭력이 정말 그 악을 없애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 이 차 세계대전을 종결시킨 것이 원자폭탄이죠. 그 강력한 그 폭력이 전쟁을 멈추었지만 그 이후에 인류는 정말 종말이라고 하는 이 원자력의 힘으로 인해서 우리 정말 다, 멸, 다 죽을 수밖에 없다, 멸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트라우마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분노와 폭력은 더 큰 폭력과 고통을 낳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볼 때 예수님께서는 이런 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방적인 방법들의 다른 차원을 보여주신 거죠. 시몬 베유라고 하는 프랑스 철학자인데 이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이 말이 저한테 굉장히 좀 오늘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됐는데요. 거짓의 신은 고통을 폭력으로 바꾼다. 그러나 진정한 신은 폭력을 고통으로 바꾼다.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뭐 정의, 자유, 진리를 위해서 폭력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거짓의 신인 것이죠. 자기가 느끼는 불안과 고통을 폭력으로 바꾸어내서 뭔가 질서를 만들어내고 뭔가를 변화시켜 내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거짓되는 것이죠. 자기의 고통을 그저 폭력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나 진정한 신은 그 자기 세상에 만, 그냥 만연해 있는 폭력을 자신의 고통으로 바꿔낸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고통을 당함으로써 그 폭력을 해소해내는 것이죠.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그 폭력, 그들이 만들어낸 질서로 인해서 생겨나는 그 폭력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통으로 바꿔내셨습니다.
도저히 해결책이 없고 그 폭력으로 인해서 날마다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죽어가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모든 폭력을 고통으로 바꾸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죽음으로 생명을 낳았다. 예수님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분이 고통을 당하심으로 우리가 용서받았고 치유받았고 생명을 얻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이런 십자가의 수난을 연결시켜 생각해 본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자신의 삶을 예언하신 것이죠. 그들이 나에게 폭력을 대할 때는 그들을 폭력으로 맞서지 않고 내 고통으로 그 폭력을 이겨낼 것이다. 그들이 강력한 힘과 질서라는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폭력을 예수님께서는 온 몸으로 받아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할 때 당연히 두렵고 떨리고 또 힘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하신 하나님을 닮아 완전하라고 한 이 말씀은 불가능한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인간이 되셔서 인간으로 그 길을 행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 길로 오늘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생명의 길을 우리가 함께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렵고 아프고 힘들겠지만 우리가 그 길을 가게 될 때 우리도 생명을 얻게 되겠지만 폭력 앞에 또 그러한 불의 앞에 고통당하고 희생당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 또 오늘 말씀으로 알려주신 새로운 차원의 삶, 삶의 길, 그 길이 우리를 완전함으로 이끌고 하나님으로 이끌고 우리 모두를 생명과 풍요로 이끌 줄로 믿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